아, 바람은 엄청 부네 오늘. 어. 오늘 쉬는 날입니다. 가시지요, 가시지요. 예, 예. 그렇지요, 그렇지요. 뭔가 몸도 가볍고 오늘. 어. 와, 멜텐 진짜 왜 이러세요? 어, 씨, 거기 빼놓고 왜 있으세요? 아, 나 때문에 선 건가? 내가 소리 나니까? 아, 하긴 그래. 다시 넣기는 그렇고 이래가지고 저러고 있었나 보다. 여보세요?
네, 어디십니까?
아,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 벌써요?
이제 막 출발했어요. 출발해가지고 거기 왜 그 등대 있더라고요.
네.
저기.
아, 그, 지금,
예.
그, 어, 지금, 아직, 울산이죠, 울산 이게.
아, 나 이제 집에서 나왔어요. 이제 출발했어요.
아, 이제 집에 나왔다고요?
어, 내가 내 속도로 가면, 같은 길로 가면 저, 저 쫓아올 수 있을 겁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살살 오세요.
예.
네. 어, 이렇게 또 저의, 어, 측근, 어, 측근 업주님을 불러가지고, 어, 또 이렇게, 어, 영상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드론도 실었기 때문에 오늘, 어, 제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안 돼요. 어, 사고가 나셨네. 어, 꽝 하셨어. 어, 큰일 나. 이거 어, 어쩌다가 여기다 부딪히셨지? 어휴, 저렇게 부딪히면 안 되면 조심해야 됩니다. 차도 사고 나면은 저렇게 구급차 오고 그래요. 예. 어, 병원으로 이송 중인가 봐. 아유, 여러분들도 조심하십시오. 남일이 아니죠? 많이 다치셨나 봐요. 차 천천히 가네. 구급차도 이렇게 뭐 바닥에 막 이렇게 울퉁불퉁 하니까 빨리 못 가. 어, 천천히 이렇게 가냐.
에휴, 여러분은 혹시 구급차가 지나가면 오토바이도 백미러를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구급차가 지나가면 어, 이렇게 잘 비켜줘야 됩니다. 어, 구급, 구급차에 이렇게 멘트가 붙어 있잖아. 뭐, 우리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잖아. 어, 그, 그, 그 말이, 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누구의 가족이기 때문에, 어, 남의 가족도 소중하고 내 가족도 소중한 법이기 때문에, 어, 잘, 어, 그래 하시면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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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어휴, 아휴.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조심해서 다니세요. 어, 어, 이러니까 제가 겁을 내면서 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예. 악플러 중에서도 빨리 안 간다고, 어, 내가 빨리 가다 저런데 부딪히면 네가 책임질 거냐? 어, <laughs> 진짜, 어. 운전 잘하지도 못하는데, 어. 빨리 가가지고, 씨, 무슨, 무슨 봉, 우와, 우와, 씨. 봉변을 당하려고 말이야. 어, 오늘 아주 도로가 스펙타클합니다. 어, 오늘 아주 도로가, 어, 조심해야 되겠어요, 오늘. 어. 그래서 뭐 후진국들이 전혀 국민들이 잘 살길 원하지 않는다잖아. 잘 살게 되면은 정치에 관여한다고. 그런, 어, 개발도상 국가들도 있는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런 거는 하, 좀 자신 있게, 좀 그거보다는 좀 할 수 있는 말은, 어, 아프리카티비에서 여러분 유튜브로 사람들이 많이 옮겨, 옮, 옮겨, 어, 아, 죽네, 이런, 씨. 어, 뭐 옮겨가고 있죠. 뭐 유명하신 분들도 옮겼고 막 이렇게 옮겨가고 있는데 거의 다 옮겼지 뭐. 이제 뭐 앞으로도 더 옮길 사람만 있는 거지. 방송을 유튜브로 옮기고 있잖아요. 유명, 유명 비제이들, 어, 전문적인, 어, 프로페셔널한, 어, 비제이들. 어, 그러면은 아프리카는 악마고 유튜브는 천사냐? 아프리카는 어, 악마? 모르겠어. 그냥 액면적으로 봤을 때 내가 그 내부 관계자는 아니지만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어, 그렇게 몰라, 회사는 그 회사의 이익이 우선이 돼야 되니까 너 그렇게 할 수 있겠다지만, 그래도 아프리카가 여러분 레벨이 있는데 우리나라 최대 방송 그 업체 아닙니까? 그러면 수입이 약간 죽어도 그런 거를 이제 보다듬어주는 그런 레벨인데 말이죠. 나는 그게 문제라고 봐. 회사 입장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 있지. 회사, 본인이 회사로서 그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나라 방송을 이끌어가는 그런 레벨이 있다닙니까? 그, 그 레벨에 맞춰서 좀 뭔가 이렇게 해야지. 음, 그런 데서 아프리카가 좀 글렀다는 거죠. 그런 거는 어, 딱 총괄적으로 이해를 하고 딱 넘어가 손해를 딱 보고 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어, 그런 어, 방송국이 되겠습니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 어, 그거 잘못됐지. 레벨이 있는데. 그렇다고 유튜브가 천사냐? 여러분, 이 크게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유튜브는, 구글은 우리나라 회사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어, 거기 구글 코리아, 어, 거기는 이제 구글에서 지시받은 것이지. <laughs> 음, 일 차 일편적으로 예를 들면은 만약에 구글이 무슨 어떤 정책을 시행하려고 하면은 일단은 자기네 국민들한테 시험을 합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시험을 해서 그 사람들의 반응을 봐요. 반응이 좀 안 좋은 거였는데 반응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그러면 시행령을 실시하는 거예요. 이 그러면은 우리나라 구글은 어, 그거 받아서 그냥 실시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외국 회사라는 걸 여러분 어, 알아야 돼. 그게 여러분 진짜 급할 때, 지금은 여러분들이 모르겠지만은 이게 진짜 급할 때는 내 편이 아니에요. 어, 그냥 이 내가 유튜브를, 여러분도 알겠지만 유튜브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플랫폼은 누가 만들었던 건 간에 진짜 잘 만들었어. 이런 문화하고 이런 걸 잘 이루겠어. 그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눈만 뜨면 유튜브 하고 지금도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고. 하지만 마냥 천사는 아니라는 거다. 예전에 그 한때 그 유튜브에 올리는 동영 그, 그 뭐야 유튜브 레드 그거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한때 그거 이제 막 시작할 때 그때 만약에 유명 유튜버들이 유튜브 레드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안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유료, 유료를. 근데 유튜브 구글에서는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 유튜브의 채널을 닫아버리겠다. 어, 유튜브의 채널을 닫고 있던 동영상 다 지워버리겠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실제 그렇게 했습니다. 실제 그렇게 그 공문이 나왔고, 그래서 전부 다 어, 유명 유튜버들은 하게 되죠. 외국 사람들 유튜브 레드를 하게 돼요. 가보면은 예전에 그 자취들이 다 있어요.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그런 게 또 웃긴 거는 구글에 검색하면 구글에 옛날에 나오던 만큼 안 나와요. 구글 검색 엔진에 그걸 검색해보면 여러분들 그 막 계속 검색하신 분, 해보신 분이 있다면 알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그게 금방 다 내려요. 그 자기네 구글 엔진이기 때문에 안 내리겠어? 뭐 그런 적도 있었고, 막 그거 더 강경책 아닙니까? 어, 실제로 아프리카와 같은 방법이라, 방법보다 방법인데 이제 구글은 좀 틀린 게 좀 클래스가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반대를 많이 하면, 아 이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유튜브 방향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또 굳이 강경책으로 시행을 하진 않아요. 약간 또 두고 본단 말이야. 다시 때를 본단 말이야. 다시 들어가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는 약간 수렴할 줄 아는, 어, 약간 요런, 요런 애들이라고나 할까요? 어, 요런 자세가 있더라고요. 근데 마냥, 어, 마냥 욕할 건 아니다. 아, 유튜브를 마냥 그 아무것도 모르고 좋아할 게 유튜브가 가만히 있는다고 가만히 있는 유튜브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전에 막, 어, 막 그, 이, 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뭐 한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유튜브가 마냥 천사는 아니라는 거. 음, 그거. 항상, 어, 모든 선택을 할 때는 이게 안 좋다고 저거 이렇게 선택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둘 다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안 좋다고 생각했던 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어, 잘 모든 일에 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우와. 야, 저거 진짜 너무 심하게 싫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거 적재량, 저거 적재 무게는 안 돼도 높이가, 높이가 맞는 높이입니까? 약간 높아 보이는데 보통 차가 싣고 가는 것보다 약간 높아 보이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저런 천쪼가리로 저거 저 어, 꽈대기 잘 해놨겠나 저거. 에, 맥락상으로는 말이죠. 제가 이 차를 말이죠, 앞에 범퍼인데 말이죠. 예, 범퍼, 범퍼 차를 짜부시켜 놓을 것인가, 어, 범퍼만 있는 것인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말이죠, 제가 어, 우하단간에 이 차는 제거해야 되는 그런, 어, 제자전명의 순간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고속으로 고알피엠을 땡기면은 막 바라라라라 하고 소리가 바라라라? <laughs> 어, 막 오토바이에서 어딘가 소, 소리가 났었는데 바이저를 다시 조이고 나니까, 어, 이거 윈드스크린을 다시 조이고 나니까 소리가 안 나네요. 어, 그 소리였나 보네. 제대로 안 쪼아져 있어가지고. 아, 날씨 너무 좋네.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죠. 드론은 잘 안 날아가겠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 예. 아주 좋아요. 그, 아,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좋아요. 아하, 하, 아, 신나. 어, 신나. 어, 신난다. 어, 재밌다. 어. 오늘은 여러분, 제가 항상 여기서 저쪽으로 갔죠. 저쪽으로. 저쪽으로 갔지만 오늘은 우회전. 어, 우회전 가서 우리나라 지도에 보면은 어, 그, 우리 원래 호랑이라고 해야 되는데, 어, 어, 토끼가 하는 게 여러분들 좀 알겠죠. 토끼의 꼬리? 음, 토끼의 꼬리 부분에 어, 가고 있습니다. 거기를 어, 가고 있습니다. 낚시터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던데요. 어, 경치가 좋지 않습니까? 어, 배도 하나 떠다니네요. 와, 여기 어, 경치 아주 좋아요. 어, 여기 어, 바람은 오지네. 어, 바람 오져요. 어, 씨, 깜짝이야. 매세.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진짜. <laughs> 나가, 막 밖으로. 어. 아, 이거 약간 애매한데, 대기가. 약간 저쪽에 빠져야겠는데, 약간, 약간 비스듬하게, 어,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어, 야, 바람이 어마어마한데? 이게 드론 날아가다가는 이거, 드론 날리다가는.
<laughs> 어, 여러분, 여기는 어, 여기 뭐지? 여기가 알았는데 내가 지명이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암튼 저렇게 등대가 있는 곳인데 아, 지금 자세만 보면 거의 내셔널 지오그래픽 뭐 출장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내려가는 길인데 이거 출발하면 안 돼요.
왜 저렇게 타지? 하지만 이제 어, 알만하게 탄다는 거죠. 코멧이냐? 코멧인데? 코멧이 고장나서 아마 기다리는 것 같은데. 어, 아, 누구, 뭐, 누구 찾나? 손짓을 하는데? 지금? 오는데? 오시는데, 어, 제발. 아, 뒤, 내, 나보고 오라, 어떻게 하지?
어, 오라는데? 일단, 일단은 차를 보내고.
일단, 안녕하세요.
저 울산.
육오, 육오공이죠?
예?
육오공.
네. 지금 아까 한 삼 단에서 달리다가 시동이 지금 안 걸리거든요.
음. 예, 예. 에프 원 뜨네.
네? 네, 에프원 뜨, 에프원 뜨.
이런, 이런 맛에.
제가 코멧을 또 탔었는데, 에프 원 뜨면 진짜 바로 센터 가야 된대요. 가다 그냥 팍 꺼지던가, 시동이?
예?
시동이 팍 꺼지던가요?
아, 꺼지, 아니, 그 꺼지는 건 아닌데 달리다가 있잖아요.
음.
갑자기 에프아이 불 들어오길래.
어. 하필이면 또 코멧이 서 있네. 하필이면 딴 차 서 있어도 될 건데 하필이면 코멧이 서 있어. 그래서 오면서부터 관심 집중이었어. 그래서
코메스는 저렇게.
하필 코멧이 서 있지. 오늘 각 하나 나왔네. 하나 미친. 이거 완전 저 저물어야 돼. 완전 완전 이거 사장시켜야 돼. 미친 회사. 아유, 코멧 남일 같지가 않네. 어.